자, 우리 이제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십일 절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십칠 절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어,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은 어, 여러분들 이제 그 어, 새, 새해가 이미 시작됐고 어, 어, 이제 새해부터 여러분 이제 여호수아 말씀 가지고 매일 성경 묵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어제 일월 일일부터 여호수아 말씀 가지고 매일 성경 묵상이 시작되는데 어제 새벽 기도를 쉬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 여호수아 일 장 전체를 여러분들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시간이지만 주님이 주신 마음 말씀 같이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먼저 여호수아가 어떤 말씀인지 여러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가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종으로부터 나와서 모세의 인도하에 여러분들 출애굽을 하게 됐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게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가 이제 결국엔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 다음으로 누가 지도자가 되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돼서 이제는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가나안의 적들이 여전히 있거든요. 그 적들과 오 년에 걸쳐서 여러분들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을 이겨요. 승리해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리고 정복했으니까 그 땅을 열, 그 지파별로 분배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내용이 바로 여호수아서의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 내가 여호수아고 이스라엘 백성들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약속을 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가나안 땅에 적들이 있는데 물리쳐야 되고 이겨야 될 적들인데 그 적들이 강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무기도 훨씬 더 좋고요. 여러분들 여러 면에서 유리한 조건들을 가나안 족속들이 갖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약속하세요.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적들을 물리쳐서. 자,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약속하시는 거예요. 뭘 말씀하냐면 하나님이 저 여러분들에게 이미 주신 약속도 있을 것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을 거예요. 마치 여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신 것처럼 그 약속이 뭐죠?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주님이 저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에게도 내가 너에게 준 약속을 이천이십오 년 새해 이루어줄 것이다. 할렐루야. 그런데 근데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루어지는데 순탄하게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정말 자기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가나안 적들을 만나게 돼요. 똑같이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여러분 또 우리 포도나무교회에게 주신 약속, 이 땅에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여러 문제와 여러 고난들, 만나게 될 겁니다. 여러 장애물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순탄하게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곳곳에 순간순간마다 과정과정마다 여러 고비를 만나고 문제를 만나고 여러분 환난을 만날 거예요. 올해 분명히 그런 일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 여러 장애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그런 이 은혜를 여러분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여러 문제와 환난을 만나도 그걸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강하고 담대하라예요. 왜 그러냐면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 모세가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귀하게 인도했던 모세가 죽으니까 여호수아가 자기를 봐도 자기는 모세처럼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 앞에 지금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자기, 자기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더 강한 가나안 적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계속 얘기해요. 주님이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세요. 어떤 문제를 만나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지금 우리들 앞에 우리를 충분히 두려워하게 할 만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강하고 담대하라. 이게 바로 여호수아 일 장의 주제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면, 자, 성도님들, 어떻게 하면 나는 나를 아무리 두렵게 하는 문제 앞에서 강하고 담대할 수 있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하면 나에게 이루어지는 삶을, 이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에 여러분에게 제가 두 가지 말씀을 좀 여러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몇 절 말씀을 읽으시냐면요, 십삼 절, 어, 잠깐만요. 네. 자, 우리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자, 내 평생에 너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자, 자, 성도님들, 어떻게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지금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었어요. 이것 자체도 여러분들 뭐 여호수아에게 굉장히 두려운 일이고, 지금 자기 앞에 자기들보다 훨씬 더 강한 가나안 적들이 눈앞에 있어요. 어떻게 이 상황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갈 수 있을까요? 성도님들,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계속 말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호수아에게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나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저러분들도 똑같습니다. 내 앞에 어떤 두려운 문제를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이 승리를 하기 위해서 저러분들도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거든요. 포도나무이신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거든요. 주님은 나 함께 계신다고 믿고 나 함께 하시는 주님, 어떤 문제보다 크시고 어떤 적보다 크시고 반드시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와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올해 포도나무교회 주제가 바로 뭐라 그랬죠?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부흥을 줘서 바로 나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떤 문제도 이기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 이 말씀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 율법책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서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지금 모세가 죽었어요. 모세 다음으로 지금 사명을 감당해야 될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자기 앞에 시퍼런 적들이 있는, 훨씬 더 강한 적들이 있는 여호수아에게 신신당부한 게 있어요. 하나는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라고요. 또 하나가 뭐예요? 바로 율법책을 떠, 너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로 지켜 행하라. 쉽게 말씀드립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서 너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이 말이 새번역 성경이 좀 정확하게 번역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가까이 하면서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 교회로 말하면 매일 성경 묵상하라는 거예요.
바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이 성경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순종하기를 힘쓰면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먼저 첫 번째 은혜, 내 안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성도님들, 믿음은 믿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에요. 담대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믿음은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은 여러분 우리에게요, 믿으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정확히 말하면 믿어지게 하세요. 어떻게 믿어질 수 있을까요? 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봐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말씀을 들어요. 그럼 믿음은 생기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강하고 담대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바로 이제 오늘 십 절부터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되니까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가나안 적들과 싸울 준비를 해요. 자, 성도님들, 오늘 여호수아 일 장을 통해서 주님이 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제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도 그렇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어떤 문제도 강하고 담대함으로 이기기 위해서 두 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무기 두 가지. 사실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와 동행하시고 성경 말씀을 사랑하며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주님과 말씀입니다. 새해 정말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을 붙드세요. 여기에 신앙생활의 모든 승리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주님이 오늘 말씀 통해서 한 가지를 여러분들 우리에게 더 말씀하신 것은, 이것은 간단하게 나누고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여호수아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에서 많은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이제 전쟁을 준비하는 하러 가는데, 특별히 여러분 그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 중에 르우벤 지파가 있어요. 또 갓 지파가 있어요. 그리고 므낫세 지파가 있는데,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 세 지파에게 너희들이 전쟁할 때 먼저 선봉에 서라고 얘기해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자, 여러분 이거는 조금 이제 좀 이것도 조금 이스라엘 지리를 조금 공부해야 되지 않은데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러분 이스라엘 우리가 아는 대로 요단강이 있거든요. 요단 서쪽을 요단 동쪽 땅이라고 합니다. 요, 요단강이 있는데 요단 서, 요단 동쪽의 땅이 있고 요단 서쪽인데 이 요단 서쪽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자, 여러분들 요단강이 있을 때 요단 서쪽이 가나안 땅이고 요단 동쪽이 여러분 요단 동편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어디 있냐면 요단 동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쪽으로 가야 돼요. 요단 서쪽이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런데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할 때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모세, 모세님 우리에게 이 요단 동쪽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우리가 여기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모세가 사실 책망을 해요. 우리가 갈 땅은 요단 서쪽 가나안 땅인데 너희들은 왜 요단 이 동쪽 땅을 달라고 하냐. 이 세 지파가 말합니다. 이 땅이 가축하기에 참 좋은 땅입니다. 그러면서 이 세 지파가 모세에게 약속을 해요. 우리가 우리에게 요단 동쪽 이 땅을 주시면 우리가 가나안 땅, 요단 서쪽에 있는 가나안족들을 정복하며 전쟁할 때 우리가 선봉에 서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모세가 허락을 해요. 하나님이 허락을 하세요. 모세 통해서. 바로 여러분 요, 이제 여호수아가 이 세 지파에게 그때 모세에게 했던 약속을 상기시키면서 너희들 이 요단 동편에 땅을 분배받는데 너희들 이제 우리 전쟁할 건데 선봉에 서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세 지파가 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자, 여러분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시작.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한마디로 뭐예요? 이 세 지파가 자기들이 순종하기로 한 것처럼 정말로 전쟁에 있어서 선봉에 서겠다고 하면서 약속을 지켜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 이걸 알아야 여호수아를 이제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할 텐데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갓지파, 르우벤지파, 므낫세 지파가 실제로 전, 가나안과 전쟁할 때 선봉에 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널 때도 그렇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그렇고 모든 전쟁에서 아이성 전투에서만 빼고 모든 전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성숙함을 보여요. 여러분 이걸 뭘 생각해야 되냐면 여러분 어떻게 이 여호수아와 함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성숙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을까요? 이들과 다른 세대가 있었어요. 바로 이들의 부모 세대, 출애굽 세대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우리는 알죠. 하나님 말씀에 걸핏하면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다 거의 다 죽잖아요. 그들의 부모 세대와 한마디로 여러분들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었을 때 그 출애굽 세대, 그 부모 세대는 성숙하지 않아요. 신앙이 아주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근데 여호수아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이 성숙해요. 하나님 말씀이면 오직 순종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바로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바로 신명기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말씀으로 훈련받아야 성숙한 사람이 되니까요. 다시 한번 올 한 해 여러분 말씀에 훈련받는 일에 여러분 자신을 정말 드리시고요. 한 가지 더, 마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말씀으로 훈련시켰을 때 그들이 말씀을 통해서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요. 어떤 어려움도 이겨가요. 여러분들도 특별히 자녀 있으신 분들, 손주 손녀 있으신 분들, 저도 그렇고 정말 내 자녀들 자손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섬김과 사랑은요, 기도하는 것과 함께 말씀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 중에 자녀가 크신 분들 말씀 어떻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이 말씀대로 사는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저는 우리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올해 우리 포도나무교회 성도들을 말씀으로 잘 훈련시켜야 되겠다. 말씀으로 훈련받은 백성들은 반드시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 자신도 그렇고 내게 허락하신 자녀들, 자손들, 그리고 여러분 허락하신 사람들을 말씀으로 훈련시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첫 번째로 기도할 때 여러분 참 여호수아 일 장 말씀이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정말 기가 막히게 중요한 말씀을, 맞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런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제 새해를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어진 은혜를 받기 위해서도 그렇고 내 앞에 있는 여러 문제와 장애물들을 강하고 담대함으로 이겨가기 위해서 두 가지, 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힘쓰게 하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이제 새해를 우리가 시작합니다. 정말 새해는 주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특별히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소서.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게 하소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힘쓰게 하소서. 바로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내 앞에 하나님 순간순간 만나는 여러 문제와 어려움들, 장애물 같은 장애물들을 바로 주님과 말씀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십칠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정말 새해에는 나 자신도 말씀으로 정말 훈련받기를 힘쓰게 하시고, 그러면서 특별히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자녀들, 자손들, 내게 맡겨진 영혼들, 정말 그들에게 그들을 말씀으로 훈련시키는 자 되게 하소서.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그들을 말씀을 듣는 자리에 이끌도록 힘쓰게 하시고, 무엇보다 나 자신이 정말 내 자녀들, 자손들, 사람들에게 말씀대로 사는 나 자신이 그들에게 성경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전문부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다스려주소서.